안녕하세요. 행복한 보험이야기 백주형 손해사정사입니다. 이번에는 보험금 지연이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험금을 청구를 하면 보험회사는 며칠 내에 보험금 지급을 해야 하는지 아시나요? 약관의 내용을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실손보험 같은 경우에는 보험금이 접수가 되고 영업일 기준으로 3일 이내에 지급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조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10영업일 이내에 지급을 해야 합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영업일은 우리가 쉬는 날을 뺀 나머지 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토요일, 일요일 등 휴일은 제외를 하는 것이죠. 물론 설날, 추석 같은 명절 공휴일도 제외를 합니다. 특징적인 것은 근로자의 날도 제외가 되는데 당연히 근로자의 날에는 보험사 직원들도 쉬어야 하기 때문에 영업일로 산정되지는 않습니다. 다시 반복해서 설명을 드리면 보험금은 접수 후 3일 이내에 지급을 해야 하는 게 원칙입니다. 조사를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앞에 설명을 드렸듯이 10영업일 이내에 지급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조사를 진행하게 되면 10일 이내에 지급을 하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만약 이 기간 내에 지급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약관을 보시면 지연이자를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간에 따라서 이렇게 가산이자까지 붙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15년 12월 29일 이전에 가입한 상품 같은 경우에는 가산이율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보험회사가 이를 잘 지켜서 지연이자를 지급을 하느냐? 대부분의 보험회사는 그러합니다. 하지만 여러 이유로 지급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보험 소비자는 지급하지 않는 사유를 꼼꼼하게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이번에 저에게 문의가 들어왔던 경우는 위궤양으로 인해서 수술비를 지급을 해야 했는데 보험회사가 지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분쟁이 되는 부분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여지고 담당자의 단순 실수라고 보여지는데 처음에 소비자가 보험회사에게 지연이자를 지급해달라고 요청을 하였는데 보험회사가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저에게 상담을 요청을 하였고 저는 당연히 지연이자가 지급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다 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객이 재차 보험회사에 주장을 하였고 결국에는 지급 결정이 되었는데 8년 전 청구건이었기 때문에 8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발생한 이자만 1천만 원 정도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연이자는 우습게 볼 사안이 아닙니다. 보험회사의 과실 또는 조사로 인해서 보험금 지급이 지연되는 경우에는 소비자는 반드시 지연이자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은 지연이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실제 어떻게 계산을 해야 하는지는 다른 영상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